오늘 십육 편, 육 편. 시편 육 편. 여기서 다윗의 시인데요. 음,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이렇게 쭉 이제 이 시의 흐름이 다 뭐 책망, 징계, 수척했다, 뼈가 떨린다, 뭐 삼 절에는 내 영혼 떨린다. 어느 때까지입니까? 계속 어떤 그 구원을 호소하는 고통스러운 상황을 쭉 열거를 해요. 육 절에 보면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운다. 이거 뭐 굉장한 과장법이죠. 침상을 띄울 정도로 이제 눈물을 흘렸다는 거고, 내 요를 적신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칠 절에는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런 이제 시편 이야기를 보면 도대체 이게 어쩌라는 얘기인지, 뭐 물론 이제 시니까 뭐 개인적인 감정을 다 쏟아놓은 거기 때문에 어쩌라는 얘기는 아니지, 그냥 그렇다는 그냥 그걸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시가 계시에 들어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성경 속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 것은 계시의 세계는 우리, 우리 인간의 인식의 세계에 너머에서 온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아는 세계에 너머에서 온 게 계시기 때문에 베일로 덮여졌던 그 이면의 세계가 이제 바깥으로 표출될 때 그게 이제 계시가 이, 이 역사의 세계로 들어왔다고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시편도 말하자면 그 베일 너머에 있었던 계시의 세계가 역사의 세계로 뚫고 들어왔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를 보면 어쩌란 말인가, 뭐, 뭐 보수와 진보와 뭐 아무 상관없어요. 이거는 도대체 그냥 한 인간의 실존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냥 그러면 인간의 실존만 다루는 얘기냐? 그것도 아닌 것이, 이건 계시라 그러니까. 도대체 이 계시는 무슨 의미가 있냐 우리에게. 그래서 이 아까 잠깐 말했지만 일단 결론은 뭐냐? 일차적인 결론은 그거예요. 계시의 세계가 역사의 세계에 들어올 때는 무지막지한 탄식과 고통과 괴로움으로 나타난다고 하는 거. 왜 그러겠어요? 왜 계시의 세계가 역사에 들어올 때는 이렇게 참 고통스러운 침상을 눈물로 띄울 정도의 아픔을 동반하겠어요? 이게 이제 대표적인 실체가 누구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육체를 입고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 못 박혀 죽임당해 버렸어요. 못 박혀서 채찍 맞고 죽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계시의 세계가 역사에 들어올 때는 이 역사에 속한 사람들은 도대체 그 예수라는 분을 알아볼 수도 없고 그냥 죽여 없애야 될 자라밖에 안 보여요.
예수님 주변에 모여든 사람들 가운데, 제자들 가운데 열심당도 있거든. 시몬 열심당도 있어요. 열심당이라는 것은 이제 로마의 압제로부터 뭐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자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독립군처럼 그런 분도 있고, 베드로처럼 서민들도 있고. 근데 아무튼 예수님께서 오셔서 왜 십자가에 죽음 당했냐 하면, 쉽게 말하면 좌나 우나 모두에게 다 예수님 버림받은 거예요. 어떤 쪽의 가치로도 예수를 붙잡을 수가 없고 모두가 다 예수님을 오해한다는 거죠. 그래서 끝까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할, 입성할 때, 그때 사람들은 뭐, 그 뭡니까? 겉옷을 길에 펴고, 그리고 나무 가지를 흔들리면서 예수를 환영했잖아요. 정말 메시아라고 환영했다고. 다 좋아했거든요. 근데 불과 며칠 뒤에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죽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게 뭐 때문이냐 하면, 그러니까 백성들이 환영한다? 그게 완전히 신기루 같은 거예요. 백성들은 빵 몇 조각에 예수를 버려요. 백성들은 돈 몇 푼에 예수를 버리죠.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예수를 환영했던 그 요세프스가 쓴 역사로 보면 그래, 그러거든요. 예수가 입성할 때 예를 환영했지만 요세푸스가 쓴 그 역사 이야기를 보면 제사장부터 해서 그 권력가들 돈을 뿌리거든. 돈을 뿌렸을 때 그 돈을 받고 군중들이 예수를 못 박으라고 외치는 그 외침에 동참해요. 그러니까 돈 몇 푼에 그냥 얼마, 며칠 전에 환영했던 그 메시아라고 믿었던 그 예수님을 바로 버려버리죠. 그들한테는 그 돈이 메시아고 돈이 구세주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보고 내려와라고 조롱하게 되고. 그러니까 계시의 주인공이신 예수가 이 땅에 오게 되면 아무도 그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은 없고, 나의 생존에 불필요한 분, 심지어 내 생존에 오히려 위협이 되는 분. 네, 그래서 베드로도 예수를 버리잖아요. 유다는 예수를 은 삼십 개 팔아버리고. 그러니까 인간, 이 역사상 존재하는 모든 인간은 생존이 진리예요. 그래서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보수의 이념이든 혹은 진보의 이념이든 그 이념 믿을 게 못 되는 게 빵에 다 움직여요. 빵에. 생존이 진리이기 때문에 생존 따라 움직입니다. 아무도 그 이념을 위해 죽는다? 그건 헛소리예요. 잠깐 이념에 취했을 땐 죽을 수 있지만 생존이 계속 위협이 되면 결국 생존을 따라 모든 가치는 다 두드리게 돼 있어요. 생존이 진리예요. 그들이 따라가는 가치가 진리가 아니고. 그래서 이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 모든 다윗의 시라고 하는 것은 계시의 세계에서 역사의 세계로 들어오신 예수가 받게 될 그 예수님의 고통과 아픔에 대한 모형적인 아픔이에요. 그러면 다윗이 무슨 일을 겪었나? 다윗이라는 사람은 예를 들어 다윗이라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그 막내 아들이었잖아요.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가 왔을 때에도 초대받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들판에 양을 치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아버지가 다윗을 그 사무엘 선지자 같은 위대한 선지자가 왔을 때 그 잔치 자리에, 그 초대하는 그 자리에 다윗 자체는 아예 부를 생각도 못 했어요. 그냥 소외받은, 소외받은 쪽방촌 노인네처럼 그냥 그런, 그런 아이였다고. 근데 이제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어, 여기 한 명 빠졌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그 사무엘한테 물어보죠. 누가 한 명 없느냐? 막내가 지금 없다. 데리고 와라. 데려와서 보니까 여호와 영이 말씀하시기를 저, 저, 쟤한테 부어라 기름을. 그래서 기름 부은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기름 부음 받고, 왕의 기름 부음 받고 또 잊혀져요. 잊혀져 있다가 이제 전쟁 났을 때, 그 사울 왕이 아, 아, 저기 뭡니까? 블레셋과 싸울 때, 그때 다들 그 골리앗 앞에 눌려 있었잖아요. 골리앗의 유세에 눌려 있을 그때 아무도 골리앗과 싸울 엄두를 못 내. 그때 다윗이 가서 보니까 어, 저 뭐지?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군대를 희롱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윗이 나가는데, 자, 다윗이 그때 왜 나가죠? 다시 말하면 그게 바로 뭐냐면 여호와의 신이, 여호와의 영이 다윗에게 기름 부어져 들어왔기 때문에 그 껍데기는 다윗이지만 속은 뭐예요? 속은 여호와의 영이에요. 그 여호와 뭘, 뭘 알 수 있냐 하면 골리앗을 봤을 때 일단 얘가 두렵지가 않아. 전체 모든 이스라엘 군대가 다 두려워하는데 다윗은 이 삼 미터나 되는 이 거, 거인이 골리앗이 안 두려워. 왜 안 두렵지? 자, 통장에 돈이 자꾸만 없어지잖아요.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걱정스러워요? 걱정스러워요. 이거는 모든 그냥 자연스러운 본능이에요. 다 두려워요. 돈 없으면 두려, 두렵거든. 근데 다윗 입장에서는 이게 웬일인지 안 두려워. 근데 뭘 알 수 있냐면 확실한 증거는 이렇게 이야기를 다시 이야기를 해요. 할례받지 않은 개 같은 저 이방인이 할례받은 여호와의 군대를 희롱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할례라는 언약의 징표, 언약이라는 관점으로 세상을 봐요. 지금 이제 목사인 내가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진보주의자다, 나는 보수주의자다. 이 자체가 이게 관망 떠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언약의 관점으로만 세상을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은 내가 주장할 수 없어요. 아, 나는 언약을 세상 보는 사람, 이렇게 내가 나를 주장할 수 없고 어떤 특별한 사건마다 그게 닥쳐와요. 어떻게 바람이 불어오듯이 여호와의 영이 다윗의 마음을 감동하니까 그 순간 보니까 이 삼 미터 거인이 두렵지가 않고 쟤는 언약 바깥 백성, 할례받지 않은 백성, 이게 너무 현명한 거죠. 그래서 어, 저 저 녀석이 할례받지 못한 언약 밖의 백성인데 언약 백성, 언약 백성이 희롱하느냐. 이 언약에 대한 수호, 언약의 가치에 대한 거기에 대해서 다윗의 모든 것이 깨어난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은 언약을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언약에 잡힌 다윗이 나가서 얘를 쓰러뜨린다고. 그때 백성들이 뭐라 그래요? 백성들이 어마어마하게 다윗을 환영해요. 다윗, 사울이 죽은 자가 천천이라면 다윗이 죽은 자는 만만이다 하고 왕도 더 뛰어버리죠. 그 다윗이 갑자기 영웅이 돼요. 마치 예수님이 입성했을 때 사람들이 호산나 하면서 막 옷을 오죽하면 길에 깔고 예수님이 탄 나귀가 옷을 밟도록 했을까요?
누가 수행자의 옷을 밟으면 기분 좋겠어요? 근데 기쁘게 겉옷을 깔고 예수를 환영했거든. 그 이후에 다윗이 어떻게 돼요? 그 이후에? 그 이후에 다윗이 누구에게 고통을 당해요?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이 아니고 할례 받은 사울 왕에게 고통을 당해요. 그게 뭘 의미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계시의 세계를 내 것으로 소유하는 순간 그 사람이 바로 여호와의 원수가 돼요. 나의 정체성을 내가 내 것으로 소유하는 순간 그게 주님 보시기에는 원수가 돼요. 왜냐하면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냥 음, 신약으로 말하면 모든 성도라는 성도의 어떤 그 뭐랄까 정체성이라는 하는 것은 그냥 옷 같은 거예요. 껍데기, 껍데기예요. 속은 누구의 몸은? 몸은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래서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의 가치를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할례 받은 구원받은 선민이다 라고 하는 거, 선민의 의식으로 그 저 누구죠? 사울 왕이 자기를 무장했을 때 그 자체가 선민이라는 자기가 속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호와의 영의 역사 자체를 본인이 맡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버리면 어때요? 그러다 버리면 <clears throat> 내가 왕이라고 나의 왕됨 자체를 주장하게 돼요. 근데 다윗이 더 인기가 많잖아요. 다윗은 만만이고 자기는 천천히니까. 사울이 왕 생각할 때 왜 나한테는 천천 돌리고 쟤한테는 만만 돌려? 라고 이제 인간 대 인간으로 다윗을 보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다윗을 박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쫓기게 되죠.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으러 오셨던 군중들처럼 똑같아요. 사울 왕이 다윗을 박해하게 돼요. 그래서 계시의 세계에서 오신 분이 역사의 세계에서 고통받는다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음, 어떤 점에서 그래요? 어떤 형태로든 자기 자신을 규정지을 때, 자기의 존재를 규정짓는 그것 자체가 여호와의 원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여호와의 원수 자체가 사실은 어디에 있었어요? 밖에 있었던 게 아니라 이스라엘 내부에 있었죠. 이스라엘 내부에 어디에 있었어요? 왕이었어요. 사울 왕이었다. 그 사울 왕 자체가 여호와의 원수가 되어서 다윗이라고 하는 존재, 다시 말하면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어떤 구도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지금 다윗의 고백은, 다윗의 고백은 다윗 개인의 고백이 아니고 장차 오실 예수님께서 언약 백성이라고 자부하는 이스라엘에 의해 고통받게 되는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예표적인 사건이에요. 그러면 오늘날 그럼 우리는, 오늘날 우리는 항상 예수를 환영하느냐?
항상 우리는 오늘날 그러면 이 사건을 보면서, 이 시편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우리가 바로 예수님을 박해한 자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느냐 하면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베드로가 예수를 따라가다가 예수를 버리잖아요. 결국은 그 누구도 자발적으로 예수님을 따라갈 자는 사실은 없어요. 왜냐하면 생존이 곧 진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떠한 가치로도 생존이라고 하는 그 인간의 본능을 막을 수가 없는 게, 인간에게는 몸뚱아리가 먼저예요? 아니면 자아가 먼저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할 때 뭘 먼저 만들었어요? 흙으로 먼저 몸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몸이 먼저예요. 육체가 먼, 육체가 선배라. 나중에 생기를 불어넣은 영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 자아는 나중에 후배예요. 그러니까 몸의 생존 욕구가 더 강해요. 그것을 우리가 이제 뭐 철학으로, 가치로, 뭐 이념과 신념으로 때려 넣어도 결국 몸의 욕구를 못 넘어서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렇죠. 그냥 철학적으로 봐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은 항상 몸의 욕구에 늘 넘어가게 돼 있어요. 물론 초인적인 힘으로 뭐 그거를 이렇게 늘 다스리는 뭐 소아다미가 뭐 황진이의 유혹을 물리쳤다 그렇게 말하지만 뭐 그것도 뭐 계속 했으면 또 모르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뭐 황진이가 좀 밉상이었나? 그러니까 가끔 내가 써먹지만 서울시장이든 뭐 도지사든 뭐 아무 소용없어요. 몸의 욕구가 먼저예요. 어떠한 가치로도 몸의 욕구를 제어할 수는 없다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를 따라가지만 수제자는 뭐래도 다 소용없는 게 몸의 욕구를 못 따라가요. 결국은 생존 욕구 때문에 예수를 버리고 도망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시편을 보면서 아, 이게 그렇게 해서 사울 왕이 자기를 선민의식으로 무장해가지고서 이 다윗을 박해하는 과정 이거 그림을 보고 그렇구나라고 한다 하더라도 우리 마찬가지, 우리 마찬가지 이 몸의 욕구를 따라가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도 어때? 우리도 온전하게 예수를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데까지 먼저 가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되면 아무도 구원받을 자는 이 땅에 없어요. 이 말을 왜 자꾸 반복하냐 하면 항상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 선입관일 수도 있고 스스로 스스로가 갖고 있는 그 자기 자신을 규정짓는 자아 정체성을 본인이 확정짓는 그 자체가 쓸데없다는 거지. 쓸데없다는 거. 내가 예수를 위해 목숨 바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결연한 베드로의 의지도 그날 밤 끝나버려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모두가 다 생존 욕구에 휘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먼저 하나 성경이 알게 하는 거고, 두 번째는 그 내 생존을 진리로 아는 그 나의 몸의 욕구의 배후에 무엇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보이지 않는 마귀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귀라고 하는 존재는 어떻게 아느냐 하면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이제 예수가 왔을 때 광야에서 시험 받잖아요. 그때 이제 예수님을 시험한 게 마귀인데, 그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그 세 과목이 있죠. 예수님을 테스트했던 그 세 과목이 첫 번째는 뭐였어요? 첫 번째가 떡 만들어 먹어라. 이 떡의 문제, 생존의 문제예요. 먹고 사는 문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야, 먹고 사는 문제를 푸는 건 훨씬 보수가 더 잘했어. 근데 아니야, 분배는 훨씬 더, 아니, 뭐, 돈을 쌓아도 뭐하냐. 아, 이게 저기 가난한 사람 안 가는데 분배를 해야지. 그건 털어 곡식 창고를. 그래서 나눠주자. 이게 뭐 잠, 저기 뭐냐, 진보가 잘했어. 이렇게 뭐 자 날개를 난다. 이 보통 일반적으로 말을 하거든. 근데 이게 이제 계시의 세계 앞에서 우리 자신을 보게 되면 그러나 저러나 어때요? 그러나 저러나 어떤 것으로도 모두가 다 생존 본능 자체에 매여 있다는 건 똑같아요. 떡의 문제에서는 똑같다. 다시 말하면 모두가 다 어디에 잡혀 있다는 거예요? 마귀에 잡혀 있어요. 마귀의 시험에. 야, 일단은 먹고 살아야지 그게 되지 뭐 먹고 살아야지 뭐 되지 뭐 그게 다 넘어가요. 근데 우리는 뭐라 생각하냐면 먹고 사는 문제를 푸는 것을 뭐라고 인식해요? 우리는 그걸 선으로 보죠. 선으로 보죠. 솔직히 뭐 수연자매가 뭐 있다라고 해도 가족들이 봤을 때 아, 뭐 저쪽은 뭐 병원도 개업하고 저쪽은 뭐 그래도 먹고 사는 문제가 다 돼 있는데 아, 너는 뭐냐 이렇게 말하게 되면 갑자기 또 아, 짜증나지만 뭐 마땅할 말이 별로 없어. 뭐, 이, 그러니까 그만하라 이제 이렇게 <laughs> 말할 수밖에 없거든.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쪽은 돼 있다라고 할 때 결국 마귀가 어, 너는 떡에, 떡에 문제 돼 있구나. 너는 안 돼 있구나. 모두가 다 마귀가 갖고 있는 그 시험에 다 넘어간다 이거죠. 떡의 문제. 그래서 이 사회에서는 떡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 자체가 그것이고 선이에요. 가난한 자에게 양식을 준다? 그만큼 이 세상에서 선이 어디 있어요? 홍길동부터. 홍길동도 다 털어서 나눠준 거니까 인정받는다고. 근데 그거 배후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에게 떡의 문제를 풀어준다는 그거조차도 하나님 앞에는 죄라고 하는 것 자체를, 그 배후에 마귀가 있다는 것 자체를 이거를 어떻게 인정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흔히 가난한 자를 위해서, 예? 반찬을 나누는 그분들이 그것조차도 마귀의 어떤 유혹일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냐고. 어떤 순간에 못 받아들여요. 잠깐 받아들일 수 있어. 그러니까 뭐 잠깐이라도 난 그거 뭐 상관없지만 내가 말하는 건 모두가 다 마귀의 지배하에 있어서 아무도 빵의 문제를, 생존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자는 없다. 그래서 이제 결국 성경은 말하는 건 우리 모두를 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과 반대편에 세우는 거예요. 그게 여기서 말하는 예컨대 칠 절 말씀이에요. 칠 절에 보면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다. 그래서 말하는 대적이 우리가 볼 때는 이제 아, 나를 괴롭게 하는 내가 대적이다 생각할 수 있지만 계시의 세계에서 볼 때는 우리 모두가 다 어때요? 다 예수의 대적이에요. 그러니까 빵의 문제에 매여 살아가고 돈의 문제에 매여 살아가는 내 자신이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 대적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그 짧은 순간이 계시의 세계가 역사의 세계에 침투해 들어와서 나를 장악한 그 순간이에요.
평생 우리는 마귀에게 잡혀 살아가요. 빵의 문제 매여 있다 결국은 죽죠. 그 다음에 팔 절, 악을 행하는 자는 다 나를 떠나. 마찬가지예요. 악을 행하는 자가 누구냐. 이걸 이제, 이걸 개별적인 말로 보게 되면 나를 괴롭히는 그 누가 악을 행하는 자거든. 그래서 이걸 보고 또 울고 막 그래요, 사람들이. 근데 그건 이제 개인 연민 때문에 울고 그러지만 그쪽은 또 어때? 그대로 또 성경 보고 울고 있다고 지금. 나를 괴롭히는 누구 때문에 울고 있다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남북전쟁 때 남군은, 남군 군복 목사는 남군 승리를 기도하고 북군 목사는 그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 어디 표현했을까? 그런 것처럼. 그래서 그 어떻게 하죠? 십 절에 보면 마지막 절인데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떤다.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간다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내 모든 원수라고 하는 원수가, 원수가 십자가 앞에 나라는 사실, 말하자면 이제 예수님을 팔아먹은 베드로가 나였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그 짧은 순간에 계시가 이르는 순간에 요 시편은 제대로 이제 다가오는 거예요. 내가 원수였구나. 이걸 보고서 나를 나와 싸우는 그 나 불편한 그 누군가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것은 지극히 지금 주관적으로 개인 성경을 보는 거고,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서 내가 바로 예수를 십자가로 밀었던 원수라는 사실을 보게 되는 그 순간이 제대로 시편의 이 취지가 살아나는 순간이죠. 그런데 버리면 사실 모든 인간은 죄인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거든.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은 뭐 민주당이나 국힘당이나 정책들이 비슷비슷해요. 다 뭐 가난한 사람 돕겠다 다 하지. 물론 이제 실행 과정에서는 다를 수 있지만 표방하는 건 다 똑같아요. 옛날에 옛날에 뭐랄까. 그러니까 옛날에 진보가 지금은 보수라고 지금 스펙트럼이 옮겨져 가면서. 그러니까 이 세상에 떠돌고 있는 어떤 가치관이 아니고 성경은 모든 것을 다 어디로 묶어가요? 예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우리를 보게 하는 식으로 묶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마귀의 두 번째 시험, 뛰어내려라 받아주겠다라고 하는, 하지만 남보다 더 놀라운 능력을 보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남들이 병원을 개업했을 때 여기 대학로에도 예전에 치과가 방식 거기 있을 때 치과가 이 층에 있었거든요. 그거 일 년도 못 버텼어요. 근데 그 맞은편에 있는 그 치과가 있거든. 김동수 치과라고. 그게 지금 뭐 이십 년째 사람이 더 모여들고 있거든. 그러니까 더 능력을 보여라. 똑같이 개업했는데 똑같은 시점에 개업을 했는데 같은 도로를 마주보고 있거든요. 근데 왜 이쪽은 이쪽은 망했느냐. 더 능력을 보이라고 말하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더 능력을 보인 그 사람이 하나님 사랑을 더 입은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배후에는 누가 있다? 마귀가 있어요. 능력을 보여라. 우리는 마귀의 말을 따라서 능력을 보이고 병원 잘 되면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단정짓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것이 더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는 그 군중 가운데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시험은 내게 엎드려 절하면 모든 권세를 주겠다. 천하만 권세를 주겠다 하는 건데, 권세라고 뭐 정권을 내가 잡았다? 대통령이 되었다? 뭐 누구죠? 이명박 대통령은 장로였고 또 뭐 누가 있습니까? 또 뭐 있었는데 기독교인. 그래서 뭐 또 뭐 기독교인들이 역시 대단하다고 뭐 그랬는데 김영삼 대통령도 장로였지. 그 자체가 권세를 갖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럼 복받은 사람이냐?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그때 한국교회가 굉장히 감사했어요. 김영삼 대통령 때 한국교회가 뭐 너무 감사했거든. 막 나도 어떻게 기억나요. 대통령 기독교 신자 장로를 대통령 세워서 감사하다 그러는데 그게 뒤에서 마귀가 웃고 있는 거예요. 마귀는 권세를 주겠다. 결국은 권세를 얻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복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건 마귀 논리지. 그래서 성경에서는 말하죠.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마귀 편이라는 거예요. 그럼 너는 다르냐? 정 목사는 똑같죠. 정춘화의 행동하는 모든 삶의 근원을 파고 들어가면 똑같이 생존 본능이 있어요. 만약에 교회 교인이 뭐 아무도 없고 유지도 못한다 그러면 당연히 나도 뭔가 했겠지. 어, 아까 봤던 그 목사님도 오후에 네 시간씩 쿠팡 이츠라고 쿠팡 배달을 하시거든요. 그럼 이제 꾸준히 한 달치를 배달을 하면 한 백오십만 원 버신다더라고. 그걸로 이제 생활비하고. 캠퍼스 사역하다 보니까 이제 캠퍼스 대학생 애들은 헌금을 뭐 그리 뭐 하지 않았다. 후원에 대부분 의존하죠. 후, 여러분들 이제 후원이 들어와서 그걸로 충당하고 그러는데, 아니, 만약에 어떤 교회 목사라 하더라도 사례금이 안 나와. 생계가 위협받아. 계속 할 수 있냐고. 아, 나는 굶어 죽어도 간다? 아, 굶어 죽으면 못하지. 굶어 죽으면 어떻게 배고픈데. 그러니까 모두가 다 파고 들어가면 결국 생존해야 되는 것이 있어요. 지금 말하는 바는 뭐냐면 어떤 그런 거창한 어떤 이념, 거창한 복음에 대한 사상, 뭐 그런 것을 움직인다라고 말한 그 자체가 그게 자기 자신을 속이고 있고 사실 마귀에게 속고 있는 거예요. 그럼 뭐 움직이느냐? 항상 우리는 예수님을 박해하고 핍박하고 예수를 몰아보, 예수를 팔아버린 베드로 같은 존재지만 그런 자를 다시 찾아와주고 용서해 주시는 예수의 은총으로 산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죄밖에 짓는 게 없어요. 근데 그런 죄인을 위해서 항상 십자가에 죽는 예수의 은총으로 산다고 하는 그 은혜의 고백만 남는 거지. 나는 범죄했으나 범죄한 나를 위해서 나로 인해 이렇게 눈물을 띄우고 고통받고 요를 눈물로 적시시고 하는 근심으로 기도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아픔 자체를 이걸 통해서 보는 거죠. 우리는 끝없이 예수를 배반하고 박해하는 자나 오히려 그것을 당신의 그 피로 덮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이 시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그 안목이 이제 역사의 세계에 뚫고 들어온 계시를 보게 되는 짧은 순간의 고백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늘 말하는 것처럼 그렇잖아요. 나 예전에는 그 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응원했거든. 왜냐면 거기 박지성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토트넘을 응원해요. 왜? 토트넘에 손흥민이 있으니까. 예전에 박찬호 있을 때 레드다이어스 응원했거든. 왜냐면 박찬호가 있으니까. 아, 다른 이유 없어. 거기 박찬호가 있으니까. 그러다가 또 지금은 저기 저 누구지? 류현진이 있잖아요. 그게 뭐지? 에, 내가 어디지? 류현진이가 거기 어디냐? 토론토인가? 그거 응원한다고. 왜? 그게가 있으니까. 너는 좌파냐 우파냐 그거는 뭐냐? 스포츠 단체 그거랑 똑같아요. 주님 보시기에 아무 의미가 없어. 그냥 본인 취향 따라 흘러가는 거예요. 본인 취향이 그렇다니까. 어, 그렇게 하고 난 니도 뭐 솔직히 말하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알기도 뭐 축구를 안 몰라. 토트넘을 몰라야. 우리가 말하는 뭐 정당의 이념 모르지. 다 갖다가 갖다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정당의 이념의, 이념의 결사체지만 이념에 충실한 사람들이 그 정당 가운데 얼마나 있냐고. 다 급히 공천받아서 급히 올라간 사람들이 뭐 거기 얼마나 알겠어요. 그것처럼 다 그냥 갖다 붙이는 말들이라고. 중요한 건 뭐냐? 마귀가 그 속에 있는데 마귀가 하고 있는 그 세 가지 시험, 그게 다 휘둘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누구를 대단하게 띄울 것도 없고 그 누구의 말을 따라갈 것도 없고, 중요한 것은 뭐예요? 순간순간 계시의 주인공이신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를 역사의 현장에서 우리가 발견해 나가는 것, 그거 자체가 그냥 은혜, 은혜, 은혜. 그래서 어떻게 살았냐 물어보면 은혜로 살았지, 은혜로. 박정희 대통령이 뭘 해서 살았다. 그거 다 그냥 신화예요, 신화. 어떻게 살았냐? 은혜로 산 거지. 그래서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갖고 또 개인적인 이야기로 갖다 쓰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사실은 요 다윗의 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는 음, 계시의 사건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다. 네. 여기까지 할까요? 그게 뭐, 그럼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쉽죠, 그죠? 모든 것이 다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받은 이야기예요. 다만 여기서 자기의 어떤 주관적인 삶의 형편이 어려워서 이걸 보고 눈물 흘리는 분도 많이 있다. 그건 그 수준이니까. 그러나 성경 자체는 더 깊이 우리 인간의 본성을 파고들어서 예수님과 대적하는 자리에 서 있는 인간상으로 다 묶는 거예요. 거기에는 차별이 없어요. 부자와 가난한 자와 천한 자와 뭐 귀한 자와 흑인과 백인과 보수와 뭐 그런 차이가 없다고. 모두가 다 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과 상관없다. 그것으로 끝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아 무슨 나는 아무리 봐도 예수 그리스도 뭐 그건 나, 나 모르겠고, 그러면 이제 그냥 아닌 거죠. 할례받지 않는 이방인처럼 했던 다윗처럼 그냥 언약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성경은 그냥 주관적인 용도로 쓰이다가 언젠가는 버려지는 거죠. 자기는 자기 자신의 존재성이 절대 유일한 뭐 진리이기 때문에 성경은 그냥 절대적인 자기 존재성을 위해서 동원되는 하나의 수단에 불과했던 거지. 뭐 아니면 아닌 거고.
그래서 이 계시의 세계의 주인공이 뚫고 들어와서 우리를 잡아줄 때 그때마다 우리가 이제 깨어나요. 역사적인 가치에 감격이 있다가 계시의 세계가 들어와 나를 만질 그때 깨어나서 아, 이야기는 예수님 이야기였구나. 우리가 예수님을 박해했고 우리가 예수를 눈물나게 했고 우리가 예수를 아프게 했다는 사실을 그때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우리가 아프게 된 예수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네. 이 기막힌 어떤 반전이죠. 여기까지 기도할래요? 못하겠어요. <laughs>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음, 몸의 존재 이외에 주께서 부으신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생명이 되었는데 하나님과 언약을 어김으로 우리를 장악한 그 마귀의 통제 아래 항상 우리 몸이 휘둘린다는 사실을 보게 하시고 그런 우리에 의해서 고통받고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아픔을 새롭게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이름을 거드립니다. 아멘.